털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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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개.
야, 조심해, 조심해. 야, 다리 위에서, 다리 위에서.
에? 아, 이거요?
어.
괜찮아요. 형 또 겁이 많아요.
야, 겁이 많은 게 아니고 이 사람아.
털개, 예.
야, 일단은 잡고 난 다음에 뭐 어쩌고 저쩌고 샤크질 들어가야지. 어?
사장님, 혹시 개털, 아니, 털개?
개털이라니. 너, 너 초장서부터 개털이라니.
아, 아니다. 아니, 아니, 아니,
너 꽁친다는 얘기야.
아니,
혹시 저기,
아, 털게 잡으러 가는데 맞아요. 빨리 빨리.
아, 개털.
네, 아.
아, 아,
<laughs>
아니, 개털이요.
아, 털개, 털개.
네, 저쪽에 보면 빨간색, 흰색, 노란색 보이죠?
예, 예.
저게 깃발이거든요.
빨간색, 노란색, 어우.
어허. 좋아, 좋아.
예.
초록색을 넣을 걸 그랬네요.
아, 괜찮아요.
<laughs> 그래요?
아, 올리는 거 뭐, 올리는 거, 오.
오, 야, 야, 그거 조심해. 뭐 감아야겠지.
기계를, 기계를 써야죠.
그래, 그래.
아,
너 이거 하루 종일 올리려면 너 이거, 야.
손으로, 힘으로만은 못해요.
여기가 숱이 몇 미터일까요?
야, 이거 팔 하나 길어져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이걸 기계로 올리면 되거든요.
아,
다 좀 많이.
오.
아니, 안 들어있네요.
자, 이,
여기 소라 있잖아. 소라 들어왔잖아.
아, 소라.
소라 들어왔잖아.
아, 형, 만약에 게가 없으면
소라 들어왔잖아.
네.
소라로 하면 안 돼요, 오늘?
아니, 일단은.
어, 네, 소라로.
이것도 고급, 고급 식자재.
아, 이거 좋지.
<laughs>
야, 이거 소라 회로 먹어도
와.
참소라.
죽이는데.
참소라요?
네. 그래, 딱 이렇게 올라오면
아, 야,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. 이거요.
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
아, 오케이.
응. 어.
와, 이거 진짜 오늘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와, 여기도 비었어. 어떻게 해.
여기 뭐 안에다가 뭐 미끼를 넣어놔요? 선장님?
네, 미끼, 미끼 넣어요.
그냥 그거만 먹고 갔네.
그 미끼가 없는 거면은 뜯어 먹은 거네.
네. 네, 네.
아. 아, 생선이다. 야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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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어, 있어.
야, 잠깐 이거.
있어, 있어.
와, 형, 형.
야!
야!
만선이요!
와!
와.
얘네 이 털에, 와, 이 털 윤기 봐. 트리트먼트 했나 봐.
오, 큰 거, 큰 거. 와, 이 형 봐.
와.
아!
아프죠, 형?
얘가 보호하려고 가시가
진짜 아파요.
야, 딴 게 아니고 이거로 딱 찍는데, 야, 거의 낫이야, 낫.
많다더라고요.
어. 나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잡아야 돼.
와.
일단 좀 쪄먹고 배에서.
아,
예, 예.
배 탔으니까 배에서 한, 어, 한 냄비, 네, 한 냄비 쪄먹고
배에서 한번. 진짜로? 배에서 한번 쪄준다고요?
예, 예.
와, 대박.
나머지는 가지고 가서 요리하시는 거예요.
아이, 저희는 그냥 맛만 보고 내장 먹어줘야지.
와. 형, 근데 이거 우리가 다 먹어도 돼요?
야, 와, 버터야.
야, 진짜 달콤하네. 와, 이거 진짜 살이 쫀득쫀득하고 진짜 맛있네.
아, 맛있네. 어때요, 셰프님?
너무 맛있는데요? 이걸로 나중에 요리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아. 야, 씨엠아, 형이 항상 얘기하는 게 음식 먹을 때 가족 생각나면 진짜 맛있는 거야.
와.
엄마 생각나면. <laughs> 엄마 털게? 야.